어제 갖고 온 사제랑 같은 거 같죠? 부활 사제. 네. 그 라그가 미친 듯이 쏘는 <laughs> 라그 부활 세 번, 예, 라그 세 번 살린 그 사제인 것 같은데, 아, 기사 상대로, 특히나 저렇게 무거운 기사 상대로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지금 벌써부터.
그렇죠. 라그 사제. 그렇죠.
<clears throat> 이거 어제, 네.
뭐 역시나 이번에도 뭐 말도 안 되게 뭐 라그 계속 쏘고 이러면 또 모르긴 하겠지만,
이거 어제처럼 그런 각을 그냥 노릴 생각으로 반지 들고 가야 돼요. 예, 그렇죠.
아, 이 선수 어제 맛 봤거든요.
예. 좋아요, 좋아요. 반즈, 이 선수의 반지는 좀 특별하거든요.
네.
어제 반지에서 정말 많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반지 일단 들고 가는 판단 좋아 보입니다.
자, 이마나 턴, 영웅 능력 누르고 턴 넘길 것처럼 보이고요.
<clears throat>
자, 실바나스. 이거 뭐 늦었으면 쳐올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러게요. 이거 <laughs> 다행이에요. 뭐 실바나스 이런 거 나온 게 아직까지 괜찮아요.
라그가 나올 확률을.
예, 라그가 <laughs> 지금 아직도 남아있거든요.
예.
괜찮습니다, 지금 상황은.
자, 여기서.
여기선 생각훔치기 먼저 해보는 게 좀 더 좋아 보이거든요.
예.
이거 동전 반지를 굳이 할 필요가 없어 보이고, 동전을 아껴서 6호 플레이를 하는 게 조금, 6호 플레이를 앞당기는 게 좀 더 좋아 보이는 상황이고, 여기서는 생각훔치기를 먼저 해보는 게 어떨까. 생각훔치기로 지금 무가올 갖고 와도, 예, 충분히 그러면 오히려 더 좋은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가올이 좀 지기가 힘든 상황인데 이쪽에서 무가올 갖고 와버리면 이쪽도 지기가 힘들어지는 상황입니다.
네.
만찬의 사제부터 가집니다.
동전, 만찬으로.
네. 그러니까 1, 2짜리 지금 신병한테 끊기는 게 아파서 그러는 건데, 사실 신병은 지금 계속 나올 거거든요. 예, 지금 반지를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정리 안 될 정도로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글쎄요. 그럴 거면 생각훔치기로 좀 이쪽도 천천히 가는 게 어땠을까 좀 생각은 합니다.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자, 일단은 이 만찬의 사제로 좀 이득을 많이 보겠다라고 판단했었던 것 같은데, 지는 거 그냥 가볍게?
그렇죠. 지능검도 있을 상황이라서 쉽게 정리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자, 이러면 아마 반지가 나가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생각이 되고요. 여기서 이제 나오는 반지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확실히 지능검까지 생각해서 만찬을 낸 것 같네요, 지금 동전을. 이렇게 되면은 필드가 비어버려서 반지가 1, 2짜리 정리하려면 상대도 무기를, 예.
지능검도 또 써야 되고. 자, 라그나로스가 한 번 더 나올 수,
설마요. 와, 나 저 설마 설마 했어요, 진짜로.
깜짝아. 예, 저도 그랬어요.
예, 또 기무기훈이 또 이거 또 만들어내나 게임을.
예, 날개가 보면서, 예, 깜짝 놀랐는데,
크리에이터이시라고 이렇게 게임을 만드시나.
<laughs> 게임을 만드네.
<laughs> 지금, 예, 걱정했습니다, 살짝.
예.
<laughs>
자, 일단 이러면은 이번 턴에 생각 훔치기 2장 들어가 있어요.
네, 그렇죠. 애초에 무거운 덱이었어요, 이 덱이. 아, 안 좋아요.
아, 이거는 안 좋아요.
정말 안 좋아요. 푸르나가미.
멀럭을 오히려 상대방에게 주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뭐 역으로 좋을 수 있는 수단은
본인이 무가울을 갖고 와야지 역으로 좋은 건데 갖고 와야 돼요.
예.
그리고 무가울이 이미 손패 하나 잡혀서 아, 생각 없이 그 전에 썼으면 어땠을까? <laughs> 나오기 전에 무가울이. 아, 일단은 네, 믿을 건 그거밖에 없어요. 느조스나 무가울. 그런 거를 좀 뽑아내야지 생각 훔치기로 좀 할만한 상황이라고 좀 보여지는데 이게 아니면 좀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죽음이 손패 또 있고요.
아, 이거 생매장 타겟 너무 많거든요.
그렇죠.
이거는 전투대장도 생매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상황에선 아, 너무 많아요. 이게 그냥 무가울이었으면은 그래도 할만했을 텐데 느조스 무가울이라. 예, 그렇죠.
생매장을 할 타이밍이 너무 많은 거죠.
티리온도 해야 되겠고 뭐 전투대장도 해야 되겠고
그렇죠.
너무 많습니다.
자, 이번 타이밍 죽음을 사용을 하네요.
네. 자, 생각훔치기. 자, 과연!
자, 이게 두 번째인데, 아, 글쎄요.
자, 과연! 으아! 아, 근데 깜짝 킬각은 노려볼 수 있거든요.
네.
예, 이거 딜 좀만 누적시키고 상대가 좀 방심을 했을 때 보통 이제 사제 상대로 뭐 P10이어도 안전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때 이제 방심을 했을 때 깜짝 킬각을 노린다? 뭐 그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일단 첫 번째 생매장 타겟 나왔네요. 이게 예전에 무가울은 저런 푸르나가미가 생매장 당해도 그 거먹눈 때문에 딜이 충분히 나왔거든요.
나왔었죠.
근데 이제는 저런 거 생매장 한두 개씩 당하면은 딜이 안 나와요, 무가울이.
맞습니다.
예.
원턴 킬각을 주지 말아야 돼요.
일단은 예, 무가울은 써야 되겠고. 그냥 잡나요?
아, 여기서 한 번 잡는다.
글쎄요, 지금은
무가오고 무섭지 않다란 얘기인가요?
이건 예, 웬만하면 생매장을 지금 쓰는 게 좀 더 좋아 보이거든요.
그렇죠. 지금은 무가올만 조심하면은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할 텐데.
예. 네네. 지는 건. 그러니까 이게 전 경기에서 또 상대의 느조스를 봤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생매장을 좀 아낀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사실 그래도 그런 생각을 해도 뭐 티리온 같은 거는 그냥 실바로 뺏는다고 생각을 하고 실바 죽음으로 지금은 생매장을 좀 써야 되지 않았나 싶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보통 이게 성기사가 사제 상대로 저 전투대장을 죽이려고 본인이 그냥 평등, 광기 평등 쓰면서 그냥 예, 죽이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오히려 사용하죠.
네, 여기서는 뭐 트루하트 내고, 네, 영능 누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자, 말씀해주신 대로 그 플레이가 가장 무난해 보이죠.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 역시나 트루하트 영웅 능력. 여기서 다른 플레이는
아, 이거 고민을 지금 푸르나가미밖에 없거든요. 이거는 고민할 이유가 없는 상황인데.
힐을 상대방에게 해주려는 생각인가요? 예.
<laughs> 아, 이게
아니면 지는 검에 힐을 해줄.
아니면 이게 힐이 살아서 좀 아까워서.
예, 예. 아, 딱 힐을 맞춰야 되는데.
예, 예, 그래서 지금 약간 후회 중이 아닌가.
예, 예.
영능을 먼저 썼어야 되는데 라고.
그렇습니다.
<laughs> 자,
자, 이러면은
상아색 나이트. 예, 일단은 뭐 아까 막 무가올 두 개 다 <laughs> 뽑아내고 이랬거든요.
아우, 끔찍하죠, 그러면.
상아색 나이트로. 자, 이번에도 그럴 수도 있어요.
오늘 상하색 나이트가 일을 좀 많이 해냈는데,
자, 과연 이번에는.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자, 아니면은 그렇죠.
천망 좋죠.
오,
예, 천망.
드로우도 보면서 3데미지.
그렇습니다. 네.
지금 턴에 바로 못 쓰는 게 약간 좀 아쉽긴 한데, 예.
아, 뭐 괜찮아요. 예. 아, 왕축으로 가나요?
왕축으로 가겠다.
네.
최대한 뭐 신병을 이용해주겠다는 얘기인지.
뭐, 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저것도.
네. 자, 고통. 비숍으로 가나요?
비쇼.
비숍, 그렇죠.
근데 실바 그냥 내는 거는,
그냥 생실버는 안 되거든요? 큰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이거는 티리온을 생각해서 지금, 아, 근데 사실 전턴에 생매장을 애초에 안 썼던 상황이라, 이거 참, 이것도 낸다고요? 응? 잠시만요, 이거 전투대장, 아, 맞다. 이거 패치됐지 않나요? 아, 맞아요, 맞아요. 패치 안 됐었나요? 아, 그게 그러니까 부활이 아니라 그게 패치됐죠? 전투대장이 나오는 게 상대 버프가 이제 안 들어가죠, 멀록들이. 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예전과는 다른 부분이 최근에 이제 패치가 된 게, 보통은 전투대장이 상대 멀록까지도 버프가 됐잖아요.
네.
근데 이제는 그 버프가 안 됩니다. 상대 멀록들한테.
그렇죠.
네.
텍스트가 내 다른 멀록이라고 바뀌었어요.
그렇죠.
어쨌든 근데 저 카드가 죽었을 때, 으아, 나왔어요.
와, 오늘 벌써 3번 봅니다. 무가올. 뽑는 거 3번 봐요.
헬은 나왔어요.
와, 캐런까지.
아, 이거는
근데 실바. <laughs> 필드 근데 실바.
예.
자,
아, 이거 캐를 뺏어와야 되거든요. 늦었어 생각하면.
그렇죠.
예, 이거 실바, 그러니까 때리고, 지능검 때리고, 그 다음에 성격이죠. 성스러운 일격을 실바한테 쓴 다음에 1, 2짜리 캐른을 뺏어오는 게 좋아 보입니다, 지금은. 예, 늦었어에서 이렇게 그래, 해야지, 늦었어에서 이제 캐른이 안 나오기 때문에 상대 늦었어에서. 예.
근데 사실 저게 복사된 거잖아요, 사실.
그렇죠. 이미 하나 또 있죠.
아, 기분 안 좋은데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주는 것보단 좋죠.
네.
예.
자, 가지고 오고 힐하고 턴을 넘긴다.
네. 비숍을 낸다? 지금은 글쎄요, 비숍을 굳이 안 나가도 되긴 하는데, 예, 좀 필드 좀 더 올리기 위해서 비숍을 낸다라고 좀 고민했던 것 같은데.
네.
예.
자, 여기서 지능검. 글쎄요.
<laughs> 아, 되게 애매하네요, 지금 손패가.
현재까지 죽음 멀럭이 전투대장 하나.
그리고 전투대장이랑 푸르나가미 하나씩 죽었어요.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네. 자, 이번 타이밍 굉장히 애매한 상황인데,
그렇습니다. 그냥 이거 빈라그 그냥 던져주는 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지금 이 상황에서.
네.
예, 죽음 어차피 언젠가는 좀 빼야 되는 상황이었고, 애초에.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자, 고민이 많아요.
빈라그를 낼 것이냐, 아니면은 그냥 뭐 영웅 능력의 왕축이냐?
어서 결정하죠.
그것도 괜찮죠.
네.
예. 사실 그게 좀 더 낫겠네요. 영능의 왕축 걸어주는 게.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그리고 상대방의 지능검과
예.
괜찮고.
케른을 좀 뺀다.
무가오를. 아, 이거 근데 자꾸 상하색 나이트에서 쓰는데, 방금은 상하색 나이트를 안 써도 됐었죠. 이미 힐이, 예, 풀 피어가지고 저거를 모르는 상황인데, 이러면 3개가 있다는 거 예측할 수 있는 거고, 예, 저런 거는 조금 아쉽네요.
풀 피었으니까. 네. 자, 이러면은 10마나 턴에서 여기서도 생매장을 안 쓰나요?
아, 이거 상하색 나이트에서 생성됨 이거 하나 때문에 지금 아마 지금 멘탈이 좀 흔들리지 않을까.
흔들리지 않을까. 아, 이게 없던 카드인데 이러고 있을 거예요.
<laughs> 예, 그러니까요. 일부러 그렇게, 그래, 그런 걸 노리기 위해서 먼저 쓴 건가요, 저거를? <laughs> 자, 이게 생매장 애초에 했으면은 이거 안 나왔거든요.
네.
이거 저것도 안 나온 건데 이러면 또 저걸 죽인다는 거고, 그럼 다음 턴에 일단은 4마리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12데미지. 그리고 그 다음 턴에 풀 필드 채우면서 나갈 수도 있고요.
그렇죠.
예.
여기까지 나가는데
이거, 예. 이번 턴에 이런 식으로 정리했다고 하면은 지금, 예, 성기사 입장에서 무가올 또 안 쓸 이유가 없어요.
내야죠. 예.
예.
그럼 다음 턴에 무가올 한 장 더.
예. 가야죠, 지금은.
그렇다면은 킬각이 확정으로 나오죠.
나오죠? 나오죠? 예. 지금은 무가올 그냥 쓰고 일단은, 예, 돌아가네요.
광기 평등 왕축으로 가겠다.
네. 이거는 아무래도 저 만찬의 사제가 있기 때문에 좀 거의 풀피까지도 채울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에 지금 이렇게 좀 돌아간 것 같은데.
풀피어도 지금 지는 감이 있기 때문에 최소 데미지가
그렇죠. 예. 사실 나와요. 예, 이거는 그냥 30 데미지가 사실 나옵니다.
예 나오죠.
<laughs> 예, 나와요.
이건 한 턴 더 그냥 뭐 더 해봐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사실.
예.
예.
사실 이렇게 게임 유리하면은 게임 더 오래 하고 싶긴 하거든요.
예.
<laughs> 예. 근데 이게
변수가 있었을까요? 무가올을 지금 그게 있을 수 있네요.
상대가 무가올 쓸 때, 예, 무가올 쓸 때.
상대 가방이 이거는 무가올을 안 쓰는 게
근데 그렇게 해도 어차피 상대가 무가올을 이번 턴에 쓴다고 해도 킬각이 안 나오거든요.
버프.
이게 버프가 자기 것만 되기 때문에 킬각이 안 나와요. 무가올을 상대가 써도.
필드 위를 다 교환을 해주고 무가올을 쓴다.
안 나와요, 안 나와요. 다 교환을 한다?
필드가 깔끔하게 다 밀리고 무가올 쓰면 킬각.
그러면 나오네요. 예, 그러면 나오네요. 그러면 나오네요.
네. 근데 밀려 예.
예, 그냥 뭐 상대 무가올까지 생각을 하면은, 예, 생각해본 것 같아요.
조금 더 변수 없이 가겠다라고 좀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무가올 있으면은 저거 그러고 생각하면 영원히 못 쓰거든요, 자기 무가올을.
그렇죠.
예.
그런데 지금 써요.
그러니까 이렇게 쓸 거면은 그냥 전턴에 쓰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써야죠. 지금 써야죠.
상대방 예
예, 써야죠, 지금은. 뭐 상대 무가올을 생각하면은 애초에 못 이겨요, 그거는.
계속 못 씁니다. 그럼 결국에는 이번 턴에 느조스로 가야 돼요.
예. 예.
자, 여기서 근데 물론 피그몬스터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어떡하지? 저기 무가올 훔쳐갔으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 생각을 계속 할 거예요. 섀도우 복싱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네. <clears throat>
왜냐면 계속해서 안 쓰고 있기 때문에 가져간 카드 두 장을.
그렇죠.
네.
그래도 써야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무가울은.
자, 무가울을 안 쓴다면은, 아, 예, 썼네요.
예, 써야죠. 예, 그리고 저 신병 하나 잡는 것, 예, 죽이는 것도 굉장히 판단 좋고요.
네. 저는 필드 위에 6 데미지 지는 거면 굳이 때릴 필요 없고요.
지금은 때려두는 게 그래도 좀 더 좋아 보이긴 했는데.
자, 여기서 필드 위를 정리를 하면서 도발을 세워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이게 무가울 사가색 나이트 이미 보여줘가지고 저 안 보여줬으면 여기서 그냥 전투대장 나가면서 그냥 푸른 아가미 내고 정리를 했을 텐데 어차피 이제 이미 상대는 풀필드 채울 수밖에 없어요.
네. 그건 확정이니까요.
예, 그래서 본인도 이제 저 멀로 카드들을 써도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그냥 둘 다 쓰고 고통 쓰면서, 예, 필드 정리 다 하면 되거든요.
필드 정리. 네.
근데 나머지 하나가 있다는 걸 알고 있는 상황에서 정말 절망이네요. 이게 생매장을 애초에 좀 썼으면 어땠을까. 여전히 지금 놀고 있는데 손 빼서.
그러니까 지는 각은 결국에는 무가울로 지는 것밖에 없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자, 이번 턴 만찬의 사제 생매장을 해도 다음 턴에 무가울 사용하게 되면은 풀필드 깔리게 되면서 킬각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생매장. 네. 그렇습니다. 끝났죠, 이렇게 되면.
자, 마지막 세 번째 무가울 사용하면서 본체 데미지. 아, 필드 위에 데미지가 어마무시하죠. 자, 이러면 결국에는 야, 이거 피그몬스터 선수가 사제 성기사 흑마 들고 있었는데 위니 흑마법사의 활약으로 결국에는 팀 미스틱이 3위를 차지하게 되겠습니다.
네네. 네. <laughs> 마지막 경기 또 어제랑 비슷하게 정말 사제 경기들이 좀 많이 보여지는데 풀세트 가게 되면서 사제가 또 좀, 예, 항상 좀 승리를 거두는 그림을 잘 못 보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언제나 그렇지만, 예, 좀 아쉽네요.
맞습니다.
<laughs> 네.
이거는요, 지금 솔직히 그 선봉장에서 나왔던 팀 미스틱의 BM 선수가 법사, 술사, 드루이드로 1kill밖에 하지 못했는데 오히려 뒤에 가서 피그몬스터 선수가 위니 흑마 2kill, 위니 흑마 3kill, 느조스 무가옥으로 2kill, 총 5kill 달성하게 되면서 와, 이게 대장의 힘을 보여줬어요.
네네. 그렇죠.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바이올렛 선수가 그 도적으로 사실 거의 그냥 중견까지 다 잡을 수 있었어요.
끝까지 다 밀 수 있었죠.
예, 만약 중견까지 잡았으면은 그냥 all kill이 나올 수도 있었던 상황인데 정말 다행히 중견에서 프레이 선수가 또 그 2패한 상황에서 마지막에 남은 직업 전사로 간신히 정리를 하는 바람에 그게 좀 큰 것 같아요. 도적을 거기서 만약 졌으면은 그냥 팀 전체가 그냥 쓰러질 뻔했거든요. 팀. 예, 근데 거기서 그 한번 딱 잡아주면서 도적을 그 부분에서 이제 끝까지 승리까지 갖고 가게 되지 않았나, 역전까지 하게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3위와 4위는 정해졌습니다. 3위에는 Team MYSTIC, 그리고 4위에는 드림팀이 차지하게 되면서 이제 마지막 남은 결승전이 남아있는데요. 저희는 이 결승전 혼비아이들 팀과 엄청난 운명팀의 경기를 잠시 쉬는 시간 가지고 다시 돌아와서 경기 중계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뵙겠습니다.